단어 구백 단어 정복하기. 자, 이번 단어는요, pass가 되겠다. Pass. 그쵸? 자, 그 통과하다, 움직이다, 지나가다, 허가증이라는 뜻이 있어요. 자, 그래서 문장을 보면은 I passed the test. 이렇게 되는 거죠. 나는 시험을 통과했다. 그쵸? I passed the test. 또 그 다음에 passport이라고 있죠. 여권이 있죠. 자, passport는 뜻이 뭐예요? 대한민국 국가가 아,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이니까 어, 잘 통과해 주십시오. 통과를 허락해 주십시오. 이렇게 요청을 구하는 어, 증서죠. 안전하게 또 보호해 주십시오. 이런 증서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passport이에요. port이 나르다예요. 그래서 허가증이 되는 겁니다. Passport. 됐죠? 그래서 passport 이렇게 되는 거예요. I passed the test. 시작. I passed the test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오케이. 플로라, can you pronounce one more time? I passed the One more time. 다 같이 시작. I passed the test. 시작. I passed the test. One more time. I passed the test. 무슨 뜻이에요? 나는 시험에 통과했어요. One more time. 시작. I passed the test. 이렇게 되는 겁니다.